들을 찾아서, 제가 사실은 어렸을 때 잘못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 가지 방법들을 경험해서 최적을 찾고 최단 거리를 뽑아내려고 했었어요. 예, 그러다가 약간 예, 몸이 갔지. 예, 몸이 갔는데 그런 방법은 맞는 것 같진 않고 조금 이렇게 어느 정도 이상 해본 사람, 그리고 그걸 다양하게 해본 사람한테 가야 돼요. 하나밖에 안 해본 사람은 계속 그것만 강조합니다. 이걸 해라, 이걸 해라, 이렇게만. 무식한 사람입니다. 명상을 했다는 사람이 그런 정도의 고정관념을 가졌을 거면 명상 제대로 한 사람 아닙니다. 강한 사람일수록 유연한 사람입니다. 어. 그러니까 무조건 이 방법만 하면 돼요. 무조건 이 방법만 하면 돼요. 그리고 잘 안 되는데요? 라고 왔을 때 그래서 그래요. 무당하고 똑같지? 어, 왜 이게 안 됐을까요? 정성이 부족하다. 야, 그거 답이 있냐? 정성은 어디까지 해야 정성이야? 어, 그래서 그런 방식들 가지고는 사실 이게 상담이 안 되는 거고, 시를 짓는 사람하고 시를 평론하는 사람하고는 다르다니까? 그러니까 이런 거를 상담받을, 받아야 될 사람은 누구냐면 진짜 마스터가 아니고 이걸 전체적으로 아는 사람한테 상담을 받아야 돼요. 누가 깨달았다. 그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야. 그 사람이 너에게 도움이 안 될 수가 있다는 생각을 해야 돼요. 왜? 그 사람은 되는 거지. 필요한 건 이 사람이에요. 어. 그러면 실력으로만 얘기하면 누구냐? 이렇게 보는 분이 훨씬 잘하지. 비교도 안 돼. 이거는 두, 두 분은 비교도 안 돼. 내한테 필요한 사람은 문법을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. 어. 마찬가지예요. 그 사람이 깨달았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간다 그래서 당신들이 뭐 뭔가를 얻을 거다. 확실한 걸 얻을 거다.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어, 깨달음을 얻은 분이기 때문에 지도력이 훨씬 더 좋을 거야 라는 것은 논리적 층위가 다르다더라. 부처님은 그게 되, 된 분이에요. 두 가지가 같이 돼. 그래서 제가 부처님한테 늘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, 부처님은 깨닫기 전까지는 수행자였었고 깨닫고 난 뒤부터는 교사로서의 생활을 살았어요. 지금 현대 스님들은 그런 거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계량화해서 무언가를 만들어서 이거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미안한 얘기인데. 왜? 아니, 그런 거는 둘째치고 이렇게 법문하실 때 보면 상대방을 위한 법문이 아니에요. 내, 내가 아는 얘기를 해. 근데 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상대방 눈높이에 맞추는 거예요. 마치 초등학교 선생님이나 유치원 선생님들을 보면 그 사람에게 맞춰서 얘기를 하지. 어른들하고 대화할 때처럼 얘기를 하지 않잖아요. 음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꼭 레벨이 높은 분이 최고로 좋은 거냐? 아, 그거는 아닐 수도 있다. 어, 그래서 어, 자기에게 맞는 사람을 찾아야 되고 자기에게 맞는 방법들을 찾아야 되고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중요해요.